자, 뱀과 생쥐의 한판 시작해볼까?
우리 팀이 잘못했네. 투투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발밑 조심해. 보니까 좋아.
First Blood.
야, 침착해.
Minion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독사를 건드리면 곤란해. 날 떨쳐내기 힘들걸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척추가 없다고? 필요 없어. 유연하다고? 그럼. 간절히 원하는 게 있어? 원하게 만들어줄까? 이용하거나 이용당하거나 그게 세상 이치지. 내가 다 알아서 할게. 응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게이드.
곧 돌아.
이번 판은 꼭 이겨야 돼요. 왜냐면은 이번 판 지면은 연패를 하기 때문에 그러면 MMR이 많이 떨어져요.
수많은
그리고 렌가가 상태가 좋은 상태도 아니고, 그래서 꼭 이겨줘야죠.
조심해. 나 물어. 돈은 권력을 위한 수단에 불과해.
아, 이거 어떻게 하라고. 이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다.
적에게 당했습니다.
리븐 아예 노스펠. 리븐 아예 플래시까지 써가지고 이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.
다들 뭘 원하는지 난 알고 있어.
죽었네. 아, 안 좋네. 죽었어요. 이건 살 수가 없어요.
그런 거.
살았네? 아, 리븐이 크면 안 좋은데. 아, 우주님 어서오세요. 이번 판을 지면 안 돼. 기본적으로 절대 지면 안 돼요.
폭력은 늘 난잡하지. 힘은 잘 계산해서 써야.
모든 문제
아, 겨우 살았다. 진짜로. 겨우 살았네. 겨우 살았어. 아우, 씨. 외줄타기 하네, 이번판 계속.
내가 무엇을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.
Nice. Good job. 이거는 좀 좋았네요.
저도 날 잊지 못하게 만들어주지.
괜찮았다.
적들을 가까이, 난 더 가까이.
아, 내가 먹어야겠다, 이거.
비밀은 칼날보다 날카로운 법. 힘을 필요로 하는 곳이 따로 있네. 돈은 권력을 위한 수단에 불.
저 7승 3패 플래티넘 1이요. 7승 3패로 풀1 갔어요.
보니까 좋아?
흡총 괜찮아요. 흡총은 괜찮아요. 흡총이나 흡책이나 하는데, 흡총 상위템이 흡책인데 그 두 개를 <laughs> 먹어놨냐고 하면 좀 내가 난감한데?
지켜보면서 기다려. 수가 없고 필요 없어. 미안하다고? 재미가 다들 뭘 원하는지 난 알고 있어.
맞아. 안 될 것 같은데 저거.
내가 다 알아서.
들어가, 렌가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이용하고 이용. 그게 세상 이치지.
나이스. 게이득. 이거 게이득인데 이거? 이 정도면? <laughs> 장난 아닌데요? 좋습니다. 럭스 3death예요. CS 34개.
들을 가까이, 난 더.
좋습니다.
흡총이랑 그 흡책 뭐가 좋냐고 말씀하시는 분들은 어그로죠. 어그로 아니야 저건? 저 어그로 아닙니까 저거는? <laughs> 아니 흡총의 상위템이 흡책인데 뭐가 더 좋다고 말하는 건 어그로 아니야?
알기 써야지.
깝깝한데요 좀. 흡총이 그게 문제가 아니라 흡책이랑 총검 둘 중에 뭐가 더 좋아요? 이렇게 말해야지.
내가 뭘 줄 수 있을지 생각해봐.
그렇지. 오케이, 나이스. 잘했어. 잘했다.
죽어서도 날 잊지 못하게 만들어주지. 잠깐 떠나.
아직까지는 깔끔하네요. 아직까지는. 무난하게만 하면 될 것 같은데, 무난하게만. 무난하게만 가면은 이거는 안 질 것 같아요. bottom CS 78대 85고 무난하네. 럭스 4death에 CS는 42개. 좋네요.
미개한 생물체 같으니.
와, 잔나 안 죽었어. 대박. 잔나가 안 죽었어.
노력은 인정해주지.
와, 게임 터졌다. 이건 게임 터졌네. 게임 터졌는데요? 이거는 게임 터졌어요.
많은 전쟁이 작은 시작되지.
터지는 수준인데 지금. 잔나가 안 죽었어. 뭐야, 뺏겼다. <laughs> 뺏겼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자기야,
목숨과 바꿨네요, 용을. 용이랑 목숨이랑 바꿨는데 상관없어요. 괜찮아, 상관없어.
발밑
럭스 5death예요. 44개 CS.
눈에 보이는 건
깝깝하죠?
폭력은 늘 난잡하지.
첫 용은 별거 없어요. 저도 상관없어. 저도 상관이 없기 때문에. 빠져. 뭐하냐. 쟤 뭐해? 뭐해요 쟤? 아, 오픈 나왔네.
내 관심을 필요로 하는 곳이 따로.
보니까 오픈 나왔죠? 딱 사이즈 보니까 오픈 나왔는데요. 애들 안하네. 깔끔하게 한 판 이겼네요.
조심해. 나 물어.
내가 안 죽은 게 컸어, 초반에. 여기 아까 여기서도 럭스한테 초반에 딴 거랑 여기서 빵태온 딴 거랑 그 두 번이 좀 컸죠?
날 널 화내기 힘들어.
그 두 번이 좀 컸어요, 확실히. 이렇게 좀 깔끔하게 이기네요. 역관광이 좀 괜찮았어요.
모든 문제는 기회가 도사리고 있지.
렌가가 질 것 같은데? 지지. 어떻게 이겨, 리븐을. <laughs> 윤기중님이랑 한번 만나봤어요. 몇 번 만났어, 많이. 카타리나 하실 때도 몇 번 만났어요.
독사를 건드리면 곤란해.
카타리나 하실 때랑 뭐 이즈리얼 하실 때랑 몇 번 만났어, 예전에. 나 약간 점수 낮을 때.
비밀은 칼날보다 날카롭더라.
라인전은 다 제가 이겼죠. 카타리나한테 라인전을 카시가 질 수가 없지.
간절히 원하는 게 있어? 원하게 만들어줄까?
리븐은 뭐 나쁘지 않게 한 것 같은데 빡쳐가지고 계속 하는 것 같긴 하네요. 잘했어. 잘하는 것 같긴 한데 결과적으로는 일단
물러서실까?
우리 그 뭐냐 쟤네 미드 정글이 털렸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가 없죠. 럭스 자체가 데스가 너무 많아가지고. 인검님이랑은 같은 팀으로 많이 만났죠. 상대편으로는 만나본 적이 없는 것 같아. 인천검계 그분이랑은. 그분 매드무비 보면은 진짜 잘해. 아니, 감탄밖에 안 나와 진짜로. 솔직히 제 거 매드무비 보잖아요. 그냥 그러려니 하는데요. 그 인검님 그 매드무비를 보면은 감탄밖에 안 나와. 너무 잘해. 어떻게 그 와드 순부가 어떻게 그렇게 빠른 건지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네요.
아무도 날 건드리지 못하게 만들어줘.
너무 잘해 진짜로. 답이 안 나와 보면은.
다들 뭘 원하는지 난 알고.
인천관객이라고 이제 카타리나 하시는 분이죠. 카타 하시는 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난리 났네. 렌가 1kill 5death야?
돈은 권력을 위한 수단에 불과해.
<laughs> 인검님 30대예요? 30대일 수 있죠 뭐. 뭐 어때? 나이가 뭐 중요한가 게임에?
침착해.
나이가 중요하긴 해. 중요하긴 해 확실히. 중고등학생분들이 잘하죠?
발밑 조심해.
나이가 중요하긴 해. 근데 그건 있어. 나도 피지컬이 딸려서 못 올라가요. 나 제 자체 실력이 안 돼요. 제 자체 실력이 상위 티어급이 아니에요. 제가 인정합니다 그거는. 그래서 못 올라가요 저는. 실력이 안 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. 제가 중고등학생이었으면 더 열심히 더 잘했겠지 당연히.
모든 문제에 기회가 도사리고
내가 중고등학생 정도였으면.
수많은 전쟁이
아씨, 얘네들 진짜 더럽게 하네. <laughs> 게임 더럽게 하는데? <laughs> 아, KDA 7이었는데 그냥 안 갈걸. KDA 3.5 됐네. 대천사도 못 쓰고 죽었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일단 수고하셨네요. 수고했습니다. 뭐야? 죽겠는데 저거?
중입니다.
가까이.
학살 중입니다.
난 더
안 끝나겠다 잘하면. <laughs> 11을 후드려 왔는데요? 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. 근데 방금 판에 초반에가 좀 컸다. 초반에가 좀 컸네요.